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옳은 거 고르시면 되는데 기억, 열량의 단위 한번 자세히 보시면은 맞죠? 음, 저 단위 기억하시고. 자, 맞죠? 열량의 단, 아, 열량의 단위구나. 아, 쏘리. 열량의 단위는 요것만 얘기해야지. 이건 비열이죠? 음, 큰일 날 뻔했네요. 기억 틀리고. 니은, 온도가 다른 두 물체를 접촉할 때 이동한 열의 양이다. 이거는 당연히 맞는 말. 자, 디귿. 외부와 열 출입이 없을 때 고체, 고온의 물체가 잃은 열량과 저온의 물체가 얻은 열량이 똑같다. 이건 당연한 얘기 아니야? 준 만큼 누군가 받았을 테니까. 리을, 같은 물질을 같은 온도만큼 높였을 때 어, 물질의 질량이 작을수록 더 많은 열량이 필요하다. 아니지. 물질의 질량이 작은데 굳이 많은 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리을은 틀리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되겠다. 자, 이 번 보면 지금 알 수 있는 사실을 골라야 되는데 온도 변화는 물질의 양에 비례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 실험적으로 생각을 하죠. 실험. 자, 그러면 온도 보이시죠? 여기 이 도, 일 도, 일 도 보이고, 그 다음에 물질의 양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보이고, 열량 이, 일, 이 보이죠? 어, 이 세 가지 이제 경우가 있는데요. 온도 변화와 물질에 대해서 관계를 보고 싶으면 다른 거는 일정하게 맞춰주세요. 알겠어? 자, 온도 변화와 물질의 양에 대해서 관계를 알고 싶으니까 얘는 어떤 걸 일정하게 유지해야 되냐면 이 킬로칼로리라는 요 열량을 일정하게 맞춰주세요. 이해감? 이 상태에서 따져볼게. 알겠지? 자, 온도 변화는 물질의 양에 비례한다. 지금 온도가 얘는 이 도예요. 그러면 당연히 물질의 양도 많아야 되는 거죠. 비례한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 말 자체가 틀렸기 때문에 일 번은 아웃이 된다. 괜찮죠? 이 번 볼게요. 온도 변화와 열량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 그러면 온도 변수고요. 그 다음에 열량도 변수입니다. 그럼 질량을 일정하게 맞춰야 되니까 질량이 똑같은 가와 나를 가지고 판단을 해주셔야 되고요. 맞죠? 확인해 볼게요. 자, 온도 변화와 열량이 비례한다는 얘기는요. 온도 변화가 큰 놈이 결국 열량도 크다는 얘기죠. 비례한다. 맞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다 할 수 있겠죠. 자, 비열에 대해서 옳지 않은 거. 비열이 다르면 서로 다른 물질이다. 음, 맞죠? 물질의 특성이니까. 비열이 큰 물질은 온도를 변화시키기 어렵다. 그만큼 많이 필요하니까. 삼 번. 얘는 이제 뭐 정의죠. 일 킬로그램을 일 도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이다. 맞는 말이고. 자, 단위 바뀌면은 틀리죠. 사 번. 일반적으로 물의 비율은 액체와 고체 중에서 가장 크다. 뭐 맞는 말이죠. 자, 바닷가에서 낮에 모래가 맞죠? 더 뜨거운 것은 비열이 크기 때문이가 아니고 작기 때문에 온도를 쉽게 올릴 수 있어서다. 정답은 오 번이 된다 할 수 있겠죠. 자, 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지금 현재 지금 여러 가지 물질에 대해서 비열이 표현이 한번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옳은 것을 골라주세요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같은 열량을 가열할 때 온도 변화가 가장 작다라는 이 의미는요, 비열 자체가 굉장히 낮은 걸, 어, 우리가 높은 걸로, 비열이 높은 걸 찾아라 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비열이 높은 거 한번 표를 보시면은 지금 절대 납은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일 번은 틀린 정답이 되겠고요. 자, 이 번 문제는 위 물질들 가지고 같은 온도만큼 높이는 데 있어서 필요한 열량은 모두 똑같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비열 자체가 다르니까 필요한 열량은 모두 다르다라고 해야 되니까 이 번도 틀리게 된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체와 액체를 가지고 액체 온도가 좀 더 빠르게 높아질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고체는 뭔가, 어, 얘를 분자와 분자 사이의 거리를 멀어지게 하려면 조금 쉽지 않아요. 하지만 액체는 그거에 비해서 좀 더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해도 좀 멀리 멀리 떨어지기 때문에 비열이 낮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액체는요. 자, 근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음, 얘는요, 사실은 근데 고체와 액체에 대해서 쌤이 방금 얘기했던 예시는요, 다른 물질들이 아니라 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요 놈들을 가지고 비교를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다. 자, 물질을 봤을 때 식용유와 콘크리트를 기준으로 나눴을 때 이쪽은 고체가 되고 이쪽은 액체가 되는데요. 지금 액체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액체를 봤더니 비열이 좀 더 고체보다는 높은 쪽에, 어, 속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액체가 현재 뭐, 그 뭐냐, 비열이 높기 때문에 온도가 더 빠르게 높아진다라고 되어 있죠. 자, 아무래도 이제 액체의 온도가 더 빠르게 높아질 수가 없겠죠? 음, 비열이 높으니까 좀 느리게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사 번은요. 물은 온도를 높이는데 많은 열량이 필요하다. 어, 당연한 말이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다. 오 번 볼게요. 같은 열을 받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구리의 온도가 한 구 도 정도 높아졌다라고 한다면 납의 온도는 한 삼 도 정도밖에 높아지지 않을 것이다. 자, 구리와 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열의 공식을 봤을 때요, 온도하고는 반비례 과정이 있기 때문에요. 구리의 온도가 구 도 높아졌고 납의 온도가 삼 도라는 얘기는요, 삼 대 일로 높아졌다는 얘기죠. 그러면 비열은 일 대 삼인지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구리가 일일 때 납이 세 배냐? 그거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 번은 틀려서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 도고요. 오백 그램이기 때문에 킬로그램 단위 맞출게요. 그러면은 영 점 오 킬로그램으로 맞추고요. 자, 그러면 대입만 하면 되는데 사십 도로 높였다는 얘기는 우리가 공식에 대입할 온도는 삼십 도로 높여서 삼십 놓을게요. 맞죠? 물론 식용유는 비열이 영 점 사입니다. 그럼 계산하면 돼요. 자, 영 점 사라는 비율은요, 킬로그램과 온도니까 두 개를 곱하면 십오죠? 맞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정답이 나오겠네요. 음, 오, 사, 이십이니까 육 킬로칼로리. 정답은 이 번이 되겠다. 단위에 있어서 대입만 하시면 됩니다. 자, 질량이 오 킬로그램이고요. 온도 십 도 써있고요. 지금 백 가했다 비열. 그냥 공식 맞춰 쓰시면 돼요. 자, 오 킬로그램 곱하기 십 도 분의 백 킬로칼로리죠? 너무 쉬운데? 이예요. 정답은 일. 자, 지금 보시면요, 삼 분 후에 식용유의 온도가 물보다 높았다는 얘기는 온도가 변화가 좀 더 잘 됐다는 얘기니까 우리가 비열, 근데 솔직히 이거 외워졌잖아요. 맞죠? 어, 물의 비열이 아무래도 좀 더 높다라는 거 당연한 거고. 그럼 물의 비열이 식용유보다 크다 맞고요. 같은 온도까지 높이는데 물이 더 오래 걸린다. 맞죠? 틀렸나 보네요. 식을 때도 마찬가지죠. 근데 물이 더 빨리 낮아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틀리게 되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보게 되면 질량은 똑같다는 전제하에서 지금 시간에 따라 온도 변화를 좀 나타냈대요. 자, 그런데 우리가 비열의 비를 온도의 변화를 가지고 판단하려면 비열의 공식에서 이 온도라는 녀석은요, 분모에 들어가 있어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반비례라는 거 생각해야 돼요. 반비례예요. 그러면 A하고 B는 일단 십 도부터 똑같은데요. A는요, 지금 같은 시간에 한 삼십 도 올랐어요. 근데 B는요, 한 이십 도 올랐어요. 그럼 온도 변화는요, 벼-, 온도 변화는 삼 대 이입니다. 맞죠? 근데 비열은 온도하고는 반비례잖아요. 그래서 반대로 바꾸면 되죠. 이 대 삼이 된다라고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인데요. 일단은 온도 변화는 얘가 삼십 도 정도 변화가 있고요. 얘는 이십 도 변화가 있습니다. 그럼 비열 입장에서 봤을 때 비열, 온도가 별로 올라가지 않은 요 B가 아무래도 A보다 좀 더 높다라고 비열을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쌤 보다 안 보죠? 비열은 B가 크다. 그래서 일 번은 맞는 게 되고요. 자, 기울기죠. 기울기. 이 기울기는 비열하고 뭔가 관계가 있냐? 관계가 있기는 할 것 같은데, 맞죠? 음, 얘 관계 있죠. 관계 있죠. 어차피 뭐 변화량을 보는 거니까, 맞죠? 자, A의 온도가 좀 더 크게 변한다. 자, A는 비열이 낮기 때문에 크게 변하는 거 맞죠? 자, 근데 중요한 게 이거죠. 기울기가 클수록 그냥. 자, 지금 온도 변화가 크다는 얘기는 비열이 어떻다? 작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작은 녀석을 봤더니 기울기가 얘보단 좀 커요. 맞죠? 그러면 기울기가 클수록 비열이 크다라고 하면 안 되죠. 작다라고 해야지. 이해하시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열량은요, 가열한 시간에 뭐 비례할 것이다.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음, 열량은 가열한 시간에 대해서 비례한다. 당연한 거 아니야? 가열을 많이 했던 얘기니까 그만큼 열에너지 많이 줬겠죠. 그래서 얘는 당연한 말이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다. 자, 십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을 접촉시켰을 때 시간에 따라서 지금 온도 변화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죠. 자, 이때 열 평형 상태가 되어 있다는 건 기존의 단원에서 배웠고요. 열 평형 상태에서 되었을 때 온도가 삼십 도가 될 것이다. 음, 틀린 말은 아니죠. 이 번, 뜨거운 물의 차가운 물보다 온도 변화가 클 것이다. 한번 보게 되면은 어떨지 볼게요. 차가운 물은 온도 변화가 한 이십 도 정도 온도 변화가 있었고, 뜨거운 물은 육십 도 삼십 도로 삼십 도가 있겠죠? 뜨거운 물이 변화가 좀 더 많은 걸로 확인이 되네요. 그래서 뜨거운 물이 온도 변화가 좀 더 크다라는 이 번도 맞는 말이죠. 삼 번, 뜨거운 물은요, 아무래도 차가운 물한테 열량을 주니까 잃어버릴 거고 차가운 물은 받을 거니까 없겠죠. 그럼 열량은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 맞죠? 이건 당연한 얘기죠. 사 번. 자, 뜨거운 물보다는 차가운 물의 질량이 더 작을 것이다. 자, 우리가 열량이 아무래도 온도 변화가 좀 작게 변하고 있다, 좀 많이 변하고 있다라는 거는 질량이 그만큼 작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자, 질량이 더 작은 건 뜨거운 물이 더 작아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볼게요. 뜨거운 물의 양이 삼백 그램이라고 가정한다면, 자, 이동한 열량은요, 한 구 킬로칼로리 정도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거는 비열 가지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물이라는 비열을 좀 외우셔야 되는 게 좀 좋아요. 자, 물은 비열이 일이거든요. 자, 당연히 킬로칼로리는 얼마인지 모르잖아. X라고 하겠습니다.
고르고, 자, 밑에 온도는 한 몇 도 정도 바뀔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뜨거운 물이잖아요. 육십 도에서 삼십 도로, 아, 삼십 도 정도? 삼십 도 정도. 그 다음에 삼백 그램을 킬로그램 바꾸면 영 점 삼 킬로그램이 되겠고, 그러면 일, 이라는 값은요, 구분의 x가 되기 때문에 x는 구 킬로칼로리다 라고 하는 오 번도 맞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을 풀려면 문제에서 비열을 주어져 있지 않아도 물의 비열은 일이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면 계산을 통해 오 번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육풍과 해풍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원인이 대체 무엇이냐라는 거죠. 자, 이거는 말 그대로 삼 번이 바로 정답이죠. 바다와 육지의 비율이 달라서 그래요. 음. 지금 보시면 바다는 물로 이루어져 있어서 비열이 좀 높은 편이라 낮 시간처럼 뭔가 달구어지는, 가열되는 그런 상황에 있을 때는요, 육지가 좀 더 많이 달궈지고 그 다음에 밤일 때는 육지가 좀 더 빨리 식는다. 이렇게 육지 기준으로 생각하면 좀 더 쉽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비열을 가지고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문제는요, 이것만 좀 기억하시면 됩니다. 물을 구성하고 있다면 그만큼 온도 변화가 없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 이걸 보통 활용할 건데, 자, 이용하로 옳지 않은 건지요. 일 번 볼게요. 찜질팩에는 비열이, 어, 큰 물질을 넣는 것을, 어, 좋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니죠. 온도가 그만큼 높아지기 쉽지 않은 거니까 차가운 상태로 유지가 되는데 얼마나 좋겠어요. 마찬가지로 냉각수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냉각수는 온도 변화가 많으면 안 돼요. 그래서 비열이 작은 걸 쓰면 안 돼요. 비열이 높은 걸 써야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삼 번. 자, 사막 지역은요, 해안 지역보다는 일교차가 영교차가 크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해안 지역은 물이기 때문에 사막 지역이 아무래도, 어, 대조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사막은, 어, 물로 이루어져 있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비열이 좀 낮다. 그래서 온도가 좀 높아지면은 좀 뜨거워지고 식을 때도 잘 식는다. 그래서 하루에 일교차가 굉장히 커지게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볼게요. 바닷가에서 같은 햇빛을 받더라도 낮 동에는, 낮 동안에는 비열이 작은 모래 온도가 먼저 상승한다. 이것도 맞는 말이잖아요. 오 번. 된장찌개에 딱 나오는 순간 냄비 뚝배기 생각해야겠죠. 따뜻하게 먹기 위해서는 금속 냄비보다는 비열이 굉장히 큰 뚝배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오 번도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정답은 두 개인데요. 자, 열팽창에 대한 부분이네요. 물질의 종류가 달라도 열팽창 정도는 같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이 번, 충치를 치료할 때요, 치아하고 열팽창 정도가 비슷한 재료를 써야지 다르면은 치아가 무너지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 번은 맞는 말이죠.
삼 번 대부분 물질은요, 액체보다 고체가 열팽창 정도가 좀 더 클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무조건 그라고 하시면 안 되죠, 이거는요. 자, 보통 이제 우리가 액체, 고체, 기체를 가지고 구분을 할 때는요, 물이라는 어떤 상태 변화를 가지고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사 번 볼게요. 한 번 열을 받아 팽창한 물질은 온도가 내려가도 부피가 증가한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 그건 아니죠. 다시 어느 정도 원상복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번 열을 받으면 입자 운동이 활발해져서 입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열팽창한다. 이거는 열팽창의 정말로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오 번이 되겠네요. 자, 철과 구리와 알루미늄 막대 실험이 있는데요. 자, 회전 각도를 할 때 회전이 많이 된다는 얘기는요, 그만큼 열팽창이 쉽게 된다. 쉽게 된다는 얘기는 가열했을 때 온도 변화도 굉장히 쉽게 된다. 이렇게 같이 따라가시면 됩니다. 비열하고요. 자, 철이 가장 열팽창이 잘 될 것이다. 자세히 보시면 철은요, 거의 회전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열팽창이 제일 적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구리는 열팽창하는 정도가 알루미늄보다 좀 더 클 것이다. 그러면 구리가 알루미늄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데요, 왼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얘도 틀리게 되고요. 금속의 온도가 높아지면 길이가 줄어든다. 길이가 늘어나거나 부피가 팽창이 되겠죠. 사 번 금속의 종류에 따라 열팽창하는 정도가 다르다. 그거는 종류가 다르니까 당연한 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오 번 바늘이 움직인 각도로 금속의 비열을 알 수 있다. 자, 이거는 알 수가 없겠죠. 비열의 공식에는 각도가 전혀 있지 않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원형 금속판의 중앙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바깥쪽 원이 있고 안쪽에 원이 있는데요. 자, 가열하면 이 바깥쪽과 안쪽의 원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 무조건 둘 다 커지면 돼요. 금속이기 때문에. 자, bimetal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요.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커진다는 일 번이 정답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책을 보고 좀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순서대로 높이가 좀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높이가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 음. 자, 뜨거운 물이 있고요. 오케이. 자, 그럼 열팽창은 D가 좀 더 잘 됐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열 자체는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한다. 자, 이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 맞죠? 자, 이 번 볼게요. 고체보다는 열, 액체에서 열팽창하는 정도가 어, 좀 더 클 것이다. 음, 그것도 딱히 알 수가 없죠? 뭐 고체를 가지고 비교하는 건 아니니까. 삼 번 볼게요. 액체의 종류에 따라 열팽창하는 정도가 다르다. 그렇죠. 이게 지금 종류가 다 다른데 팽창하는 정도가 다른다는 거는 눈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는, 알 수 있는 사실이죠.
사 번 A부터 D까지 중에서 D의 열팽창하는 정도가 가장 크다. 가장 높이 있을 것이니까 이것도 알 수 있는 사실이고 정답은 삼 번, 사 번이겠네요. 오 번 온도가 다른 두 물질을 접촉하면 열평형 상태에 도달한다. 이거 지금 온도가 같, 뭐 다릅니까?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런 알 수가 없는 거죠. 이게 알 수 있는 사실하고 이 글을 읽었을 때 맞는지 틀린지하고는 전혀 다른 문제니까 뭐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인가요? 이 실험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인가요? 이러면은 우리가 진짜로 알 수 있는지 없는지 실험을 가지고 판단해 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액체의 열팽창인데요. 얘는 이제 낮은 높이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보니까 열팽창이 됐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액체의 열팽창에 의한 현상이다. 일 번 맞고요. 삼각 플라스크도 액체와 함께, 어, 열팽창한다. 오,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아요. 어, 당연히 팽창하긴 하겠죠? 좀 차이가 많이 날지는 모르겠지만. 삼 번. 삼각 플라스크 안에 액체는 열을 받아서 입자운동이 활발해진다. 자, 열팽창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가 되겠고요. 자, 사 번 볼게요. 처음 유리관 속의 액체의 높이는 약간 낮아졌다가 다시 올라간다? 에이, 낮아졌다가 다시 올라가진 않겠죠? 그냥 올라가는 거지. 오 번, 가한 열량이 같다면요. 만약에 같은 열량을 했고요. 근데 액체의 종류에 관계없다. 액체 종류가 달라도 상관없냐? 라는 얘긴데 높이가 절대로 일정할 수가 없겠죠. 자, 이 문제는 굉장히 재미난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액체를 가열했을 때 열팽창에 대한 건데요. 여러분들 이것도 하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삼각 플라스크도 고체이기 때문에 어쨌든 모든 물질들은 열팽창합니다. 그래서 삼각 플라스크도 열팽창을 합니다. 그러면 일단 볼게요. 액체 열팽창에 의한 현상 맞고요. 삼각 플라스크도 액체가 열팽창한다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액체는 열을 받아 입자 운동이 활발해진다. 이것도 맞는 말인데, 자, 이게 중요하죠. 자, 뭐, 뭐 당연히 액체 높이가 올라가긴 할 건데 낮아졌다가 다시 올라간다라는 이제 이야기죠. 그러면 이제 질문이 있습니다. 음, 이게 왜 낮아졌다가, 이게 지금 맞는 말인데 왜 낮아졌다가 올라갈 수밖에 없냐면, 지금, 지금 보시면 이 번처럼 자, 액체를 담그고 있는 삼각 플라스크가 어떻게 되나요? 열팽창하니까 커지죠. 그러면 액체가 어떻게 돼요? 좀 높이가 낮아지죠. 그 상태에서 팽창이 더 이상 끝나, 어, 더 이상 되지 않는다 하면 이제 액체가 열팽창이 또 확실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삼각 플라스크가 열팽창이 돼서 어, 높이가 좀 낮아졌다가 이제는 액체가 열팽창이 되니까 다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낮아졌다가 다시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는 사 번도 맞다라고 보시고요. 오 번이 완벽하게 틀리죠. 왜냐하면 가한 열량이 같은데요. 액체 종류가 관계가 있지. 왜 관계가 없나요? 액체 종류에 관계없이 액체, 액체의 높이는 일정하다. 전혀 틀리죠?
관계가 있죠. 에, 만약에 액체의 높이가 일정하려면 액체의 종류가 똑같아야 되잖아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어, 그 다음 마찬가지로 질량도 똑같아야겠죠. 음, 그래서 얘는 완전 틀리죠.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바이메탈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네요. 가열했더니 이제 A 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B, 뭐야, 이렇게 B 쪽으로, B 쪽으로 휘었죠? 그러면은 A가 B, 뭐, 열팽창이 좀 더 잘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냉각하면은 반대쪽이죠? 냉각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걸 A 쪽으로 휘어진다라고 되어 있어서 냉각시키면 A 쪽으로 휘어진다. 일 번 맞고요. 자, 이 번 금속 A의 열팽창하는 정도가 B보다 크다. 자, 이거 외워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외워주셔야 돼요. 겉쪽으로 이렇게 겉에 쪽으로 되어 있는 거를 열팽창이 좀 더 잘 되는 거다. 그래서 이 번 맞고, 고체마다 열팽창하는 정도가 다름을 이용한 장치다. 맞죠? 그 다음에 사 번은요, A가 B보다 무겁기 때문에 열을 받으면 휘어진다. 아이고, 이거 참 웃긴 말이죠. 음, 무게하고 상관없죠. 그 다음에 오 번은 예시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틀리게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는요, 바이메탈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자, 화재 경보기의 원리는 기본적으로 뭔가요? 열을 받아야 전선이 연결이 돼야죠. 자, 그러면 전선이 지금 끊어져 있기 때문에 열을 받으면은 이런 식으로 휘어야 되겠죠? 휜다는 얘기는 구리가 열팽창 정도가 철보다 좀 높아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겠죠. 기억 볼게요. 고체의 열팽창을 이용한 기구 맞고요. 구리가 열팽창하는 정도가 철보다 클 것이다. 맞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은 무조건 맞는 걸로 생각하시고, 디귿, 철의 열팽창하는 정도가 구리보다 클 것이다. 그건 아니죠. 디귿 틀리죠? 자, 열을 받으면 구리 쪽으로 휘어진다. 자, 이렇게 휘기 때문에 철이 있는 쪽으로 휘어져야겠죠? 그래서 방향도 우리가 만드는 방법 아셔야 됩니다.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고체 열팽창과 관련이 없는 거. 자, 일 번. 여름철에 에펠탑 높이가 높아진다. 당연한 얘기죠. 바이메탈도 열팽창 고체에 대한 거니까 맞잖아요. 자동으로 온도 조절한다. 자, 그 다음에 낮보다 기온이 낮은 밤에 주의, 자, 주의할 때 고체를 주의하진 않잖아. 뭘 주의합니까? 액체를 주의하죠. 그래서 얘는 액체에 관련된 열팽창이고요. 전선은 고체죠. 구리선, 고체잖아요. 그리고 뽀개서 빠지는 그릇의 위쪽으로는 어, 차가운 물을 아래쪽 따뜻한 물을 당긴다. 이것도 뭔 뜻이냐면 그릇 자체도 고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고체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얘는 삼 번만 액체가 되겠죠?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자, 이십일 번은 액체에 대해서 열팽창이죠. 자, 음료수를 가득 채우면 넘쳐 흘러요. 큰일 납니다. 폭발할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위쪽에 빈 공간이 있어야 채워, 그, 만약에 열팽창 되더라도 공간이 있으니까, 어, 채워줘서 괜찮잖아요. 그런 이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관련이 깊은 것을 골라라 라고 되어 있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액체 관련돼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알코올 온도계로 온도를 측정할 수 있다. 어, 이것도 맞는 말이죠. 정답은 일 번이겠네. 이 번은 난로 가까이 하면 따뜻한, 이건 복사잖아. 어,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문제는 아니죠. 삼 번 에어컨을 높은 곳에 설치하는 것이 어, 좋을 것이다. 이건 대류현상이죠. 아, 쓸데없는 거 계속 나오네. 사 번 모래 온도가 더 높다. 이거는 고체지, 고체. 고체에 관련된 거. 자, 쇠막대 한쪽 끝에 가열하면 이건 전도죠, 전도. 야, 앞에서 배운 이 열의 이동도 같이 섞어서 나왔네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보시면 주유할 때 낮보다 밤에 하는 것이 좋은 이유가요. 왜 그러냐면 열팽창이 안 일어나서 온전한 그 양이 그대로 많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낮에는 열팽창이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양이 책정이 안 돼요. 좀 많은 양으로 책정이 되기 때문에 좀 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차이가 별로 있다고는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자, 왜 그러냐. 액체 관련된 이제 뭐 보셔야 되는데요. 열에 의해서 액체의 부피가 어, 팽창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신다면 이 번이 정답이다 할 수 있겠죠. 다른 것들은 한번 읽어보세요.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자, 열팽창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 현상이 아닌 것은, 자, 분명히 다른 거 섞을 겁니다. 여름철에 온도가 높아지면 철로가 휘을 수 있다. 열팽창 맞죠? 송유관을 설치할 때 중간에 구부러진 부분도 열팽창에 대한 거 맞고요. 자, 겨울철 공원에 있던 금속 의자가 나무 의자보다 더 차갑다. 이건 전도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어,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사 번 볼까요? 자, 음료수가 담긴 페트병에 그 음료수를 가득 채우지 않는다. 어, 음료수가 맞죠? 이것도 맞는 말이죠? 음, 이것도 열팽창 맞고. 콘크리트를 깔 때 일정한 각 틈을 만든다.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